혹시 요즘 손끝이 저릿저릿하거나 기운이 쭉 빠지는 날이 자주 있으셨나요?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몸속 영양이 부족할 때 흔히 나타나는 신호인데요. 그럴 때 꼭 챙겨야 할 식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식탁에 아주 익숙한 땅콩이에요. 작은 콩 하나에 엄청난 건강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하지만 먹는 방법을 잘못 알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한 번쯤 들어보셨죠? 오늘 영상에서는 땅콩의 놀라운 효능과 피해야 할 섭취 방법, 그리고 땅콩과 찰떡궁합인 음식까지 속 시원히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같이 들어보실래요? 땅콩, 집에 한 봉지쯤은 꼭 있죠? 술안주로, 간식으로, 심지어 밥반찬으로도 사랑받는 땅콩. 고소한 맛에 한 번, 바삭한 식감에 두 번, 중장년층에게는 추억의 먹거리로도 자리 잡았죠. 어릴 적 어머니가 볶아주신 땅콩을 종이봉지에 싸서 소풍에 챙겨주셨던 기억 혹시 있으신가요? 하지만 요즘은 땅콩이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건강식품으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이나 관절 통증, 혈당 조절에 관심이 많은 중장년층에게 딱 맞는 식품이죠. 작은 알맹이 안에 단백질, 불포화지방산, 비타민 E와 식이섬유까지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꽉 들어차 있거든요. 게다가 최근 연구들에서도 땅콩이 각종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젠 단순한 간식이 아닌 습관처럼 챙겨야 할 건강 슈퍼푸드로 땅콩을 다시 봐야 할 때입니다. 땅콩이 몸에 좋은 이유. 1. 혈관을 깨끗하게, 심혈관 건강에 탁월. 땅콩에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요. 이 성분은 몸에 나쁜 LDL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HDL 콜레스테롤은 늘려주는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해줍니다. 중장년 이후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걱정 많으시죠? 땅콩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탄력은 물론 심장 건강도 자연스럽게 챙길 수 있어요. 하루 한 줌 정도의 생땅콩 습관처럼 드셔보세요. 심장박동이 가벼워지는 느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2. 혈당 조절을 도와주는 땅콩. 당뇨 있으신 분들 간식 고르실 때 고민 많으시죠? 땅콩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아요. 당 지수가 낮은 식품이기 때문이죠. 게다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도 천천히 되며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해줘요. 그래서 식사 전에 땅콩 몇 알 정도 드시면 혈당 스파이크도 줄일 수 있습니다. 단, 절대 설탕 코팅된 땅콩은 피하셔야 해요. 3. 기억력과 두뇌 건강의 효과. 혹시 요즘 이름이 잘 생각나지 않거나 물건 둔 곳을 자주 까먹으시나요? 땅콩 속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 이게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뇌 혈류를 개선해주기 때문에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줘요. 오메가3 못지않은 두뇌 영양간식으로 땅콩 꼭 챙기세요. 4. 관절과 뼈 건강도 함께. 땅콩에는 마그네슘과 인, 그리고 비타민 B군이 풍부합니다. 이들은 뼈의 강도를 높이고 관절의 피로를 줄여주는 데 도움이 되죠. 특히 관절염이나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단백질이 풍부한 땅콩을 꾸준히 드시면 근육과 관절이 훨씬 부드러워질 수 있어요. 5. 피로회복에도 도움되는 땅콩. 일상 속에서 쉽게 피로를 느끼신다면 땅콩 속 아르기닌 성분에 주목해보세요. 이 성분은 혈류를 원활하게 해줘서 피로 물질 배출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단백질 함량이 높아 에너지원으로도 제격이죠. 기운 없을 때 간단히 땅콩 한 줌. 피로감이 확 줄어드는 걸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주의사항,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 1. 하루 권장량을 넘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땅콩도 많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땅콩은 고지방 식품이에요. 과하게 섭취하면 체중 증가나 소화불량이 올 수 있죠. 하루 20에서 30g, 즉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특히 밤에 한 통 다 드시는 습관 꼭 고쳐야 해요. 2. 알레르기주에 처음 드신다면 땅콩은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대표 식품이에요. 특히 이전에 드셨을 때 입술이 붓거나 가려움, 기침이 있었다면 절대 주의하셔야 해요. 처음 드시는 분은 한두 알부터 천천히 확인하며 섭취하는 게 좋아요. 3. 당뇨 환자 가공된 땅콩 조심. 설탕 뿌려진 땅콩, 카라멜 코팅 땅콩, 땅콩 버터 중에서도 단맛이 강한 제품들. 이런 가공 제품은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되도록 생땅콩, 볶은 땅콩 위주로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함께 먹으면 더 좋은 궁합 음식들. 1. 바나나 땅콩 에너지 충전 콤보. 바나나와 땅콩 한 번쯤 같이 드셔보셨죠? 이 조합은 단순한 맛 궁합이 아니라 영양궁합이 아주 뛰어납니다. 바나나는 천연 당분과 칼륨이 풍부하고 땅콩은 단백질과 지방, 비타민이 들어있어요. 함께 먹으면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이 가능하고 혈당 변화도 완만해서 당뇨 있으신 분들 간식으로도 좋아요. 아침에 바나나에 무가당 땅콩버터 살짝 발라 드셔보세요. 든든하면서도 혈당 걱정 덜한 최고의 아침 간식이 될 거예요. 2. 미역 땅콩 혈관 건강 업그레이드. 혹시 미역무침이나 미역국에 땅콩 넣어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 이 조합이 의외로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미역의 풍부한 요오드와 미네랄, 땅콩에 있는 불포화지방산과 비타민 E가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해주는 데 큰 도움을 줘요. 특히 갱년기 이후 혈압 관리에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이런 조합을 적극 활용해보세요. 3. 고구마 땅콩 장 건강에 좋은 조합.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도와주는 대표 음식이죠. 여기에 땅콩까지 더해지면 소화 건강과 변비 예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둘 다 GI 지수가 낮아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도 좋고요. 속 편하게 하루를 시작하고 싶다면 아침에 삶은 고구마와 땅콩 몇 알 함께 드셔보세요. 든든하고 포만감도 좋아서 간식 유혹도 줄일 수 있어요. 생활 속 땅콩 활용법 1. 보관은 이렇게. 땅콩은 기름 함량이 높아 쉽게 산패될 수 있어요. 그래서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한 곳이나 냉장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껍질째 두면 산화가 늦어지니 껍질 있는 생땅콩을 사서 필요할 때마다 볶아 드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2. 이렇게 먹어보세요. 볶아서 간식처럼 기름 없이 팬에 약불로 볶은 땅콩은 고소한 향이 배가 되어 기호에 따라 약간의 소금만 뿌려도 충분합니다. 샐러드 토핑으로 견과류 대신 땅콩을 뿌려보세요. 씹는 재미도 있고 단백질 보충에도 좋아요. 땅콩 버터는 무가당, 무첨가 제품으로 되도록 재료가 땅콩 100%인 제품을 고르시고 빵보다는 채소 스틱에 찍어 드시면 혈당 걱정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3. 하루 어느 때 먹는 게 좋을까요? 아침에 드시면 에너지 보충에 좋고 점심 후에는 식욕 조절, 저녁엔 소화에 부담 가지 않게 소량만 하루 한 줌 식사 중간에 간식으로 딱 알맞은 타이밍에 챙겨보세요. 먹는 시간을 조금만 바꿔도 몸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우리가 너무나 쉽게 지나치는 땅콩. 하지만 알고 보면 혈관을 지키고 피로를 덜고 기억력까지 챙길 수 있는 건강의 보물창고였죠. 하루 한 줌의 작은 실천이 몸 전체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지만 제대로 알고 드신다면 땅콩만큼 간편하고 효과 좋은 식재료도 드뭅니다. 오늘부터 식탁 위에 건강 한 줌 땅콩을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식재료로 건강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항상 응원합니다.